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이 치확 관련 논란이 있죠. 요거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. 어, 공식 카페에 공략 팁 게시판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, 치확 스탯에 따른 치명타 변동에 대한 이런 표가 있습니다. 이게 그 해외에 있는 서머너즈워 커뮤니티인 레딧에서 먼저 나온 건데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, 수치가 적혀있는 그 치명타 확률 그대로 적용되는 게 아니고 뭔가 수식에 의해서 치명타가 변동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, 치명타가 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실제적으로는 십구 퍼센트로 적용이 된다. 그리고 뭐 다단히트로 갈수록 치확이 변동이 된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어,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예를 들어서 치확이 칠십 퍼센트만 맞춰도 실제로는 구십일 퍼센트로 적용이 된다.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표는 굉장히 논란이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실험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외국 커뮤니티 레딧에서도 계속해서, 어, 실험에서 나온 그 영상이나 이런 표들을 올리고 있는 중인데요. 저도 그래서 이게 정말 이렇게 되는지 궁금했기 때문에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제가 테스트를 한 방식은 물사제를 이용해서 테스트했는데요. 간단하게 테스트 방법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보시면 방덱에 물사제가 있습니다. 이 물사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치명타 확률을 오십 퍼센트로 맞췄습니다. 왜 오십 퍼센트로 맞췄냐? 그 표에서 치명타 확률이 오십 퍼센트일 때, 어, 실질적으로는 칠십오 퍼센트로 적용이 된다. 그래서 갭이 이십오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. 어, 그 표 중에 가장 갭이 많이 차이 나는 오십 퍼센트의 치확으로 일부러 설정을 했고요. 자, 그리고 공덱도 마찬가지로 같은 물사제입니다. 같은 물사제로 똑같이 치명타 확률 오십 퍼센트 이렇게 했을 때 서로 싸우게 되면, 어, 계속해서 반반의 확률로 치명타가 터지고 안 터지고 하겠죠. 이런 식으로 테스트했습니다. 일단 게임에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게임에 들어와서 그냥 오토를 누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치명타가 터지고 뭐 안 터지기도 하고 또 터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, 이거를 일일이 수기로 작성을 합니다. 어떻게 하냐? 엑셀에서 작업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옆에 엑셀을 띄워놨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? 치명타가 터지면 일, 안 터지면 이, 이런 식으로 계속 엔터를 치면서 내려갑니다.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는 건데요. 어, 자, 지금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자, 치명타가 터지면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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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터지면 이, 안 터지면 이, 안 터지면 이, 터지면 일, 터지면 일, 터지면 일, 터지면 일. 자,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, 자, 표, 옆에 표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쭉, 어, 총 이백 회씩 다섯 번, 총 천 회를 테스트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수식을 통해서 계산을 했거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일 회차 이백 회를 돌렸는데요. 어, 치명타가 백사십육 회, 노치명타가 오십삼 회, 그래서 치명타 확률이 총 칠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회차 육십팔 퍼센트가 나왔고요. 삼 회차 칠십육 퍼센트, 자, 그리고 사 회차 칠십칠 퍼센트, 오 회차도 칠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제가 방금 전에 연습으로 해봤던 거고요. 자, 그래서 총 치확이 칠십사 점 구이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표에 있는 칠십오 퍼센트랑 가장 근접하게 나온 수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표가 지금 신빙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천 회가, 어, 많다면 막, 많고 적다면 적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천 회를 돌렸는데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 이유가 뭘까 좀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, 만약에 뭐 물사제 자체에 뭔가 버그가 있어서 치명타가 많이 터지는 건지, 아니면 뭐 길드전이라는 이 환경에서 치명타가 좀 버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, 어, 컴투스에서 공식적으로 뭔가 버그면 버그다, 아니면 우리 메커니즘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대로 가겠다, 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, 어, 이게 메커니즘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적용이 된다고 하면은 그 보이는 치명타 확률에 대한 그 설명을 충분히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다른 분들도 뭔가 어? 진짜 그런가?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 천 번의 테스트를 모두 다 영상으로 녹화를 해서 남겨놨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의심이 된다 하시면은 말씀하시면 이 영상 그대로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제가 어, 수동으로 직접 체크를 한 거기 때문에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어요. 만약에 제가 좀 실수해서 누락을 했거나 뭐 잘못 타이핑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식으로 좀 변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칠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칠십사 점 구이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컴투스에서 공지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 치확이 뭔가 문제가 있다면은 다른 옵션에서도 뭔가 다르게 적용되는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좀 고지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천 번 돌리면서 굉장히 현타가 많이 왔는데요. 이거 수기로 다 작성하려니까 좀 힘들었습니다. 자, 힘들었던 만큼 뭔가 문제가 발견이 됐기 때문에 시청하신 분들이 좀 고생했다는 의미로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